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흑마법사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중립카드가 상당히 좋은 게 많아. 확실히.
굴단! 그 상대는 로밀로와 줄리엣!
당신은 대체 누구시기에 절 이리도 괴롭히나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응? 버리기 메타네요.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왜 이렇게 많이 버리는지.
기어코 나를 화나게 하는구나. 그렇다면 받아라, 애송이.
음, 얘가 없으면 얘가 나오는 거죠. 아야. 자, 일단 행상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점마가 멀록이 나왔었나? 안 나왔었죠? 예, 그러면은 그냥 음, 화염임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공허방랑자 하나 있으니까
무엇도 두렵지 않다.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쥐만 빼.
내 턴 동안 내 영웅이 피해 면역 상태가 됩니다. 어... 내 턴 동안이니까 이걸 내고 화염임프를 내면은 이제 연계 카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번 턴에는 창기사가 나가고 공허방랑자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짜 드로우도 가능하고요. 아이고, 배신이? 아이고, 배신각까지도 생각했어야 되네요. 자, 이것도 연계 카드가 되고, 화염술사, 그리고 화염임프, 설마 배신이 한 장 더 있겠어?
아담한 자들 같.
아, 탈진 데미지도 안 입는다고? 아, 그래요? 아! 또 배신이 있어! 어... 자, 이 하수인을 버리면 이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그러면은 파멸의 수호병으로 얘를 버리면은 얘를 소환하는 거죠.
누가 감히 날
어? 근데 안, 버, 안 버려졌네요, 이게. 어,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네요.
까짓것 해주지.
아, 달콤한 슬픔이여.
도망쳐요. 얘, 얘가 버려졌어야 되는데.
정다운 밤이시여, 어서 와서 나의 로밀로를 돌려주소서.
자, 일단 이 딜만 더 뽑으면 되는데, 야, 카드를 뽑을 때마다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자, 일 다시 일 양초, 이 다시 이 빗자루, 삼 다시 삼 차추전차를 하나씩 소환합니다. 하나씩 소환해볼까요, 그러면? 아, 일, 일, 이, 삼, 삼.
아, 달콤한
네, 다음 턴 킬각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흑마는 상당히 재밌는 카드들이 많네요. 연계 카드가.
내 사랑을 위하여.
자, 이 카드를 버릴 때마다,
아, 달콤한 슬픔이여.
자, 들어 한번 볼게요. 버리기 메타. 무소유 메타네요. 이번 흑마는.
신께 축배를.
그쵸? 이번 흑마는 무소유 메타입니다. 투기장은 힘들어요. 투기장은 연계 카드라기보다는 한 장 한 장이 밥값을 하는 카드들이 필요한 게 투기장인 거거든요. 어, 등급전이랑 투기장은 완전 카드가 다르죠. 느낌이. 네, 카라카잠 일 다시 일 양초, 이 다시 이 빗자루, 삼 다시 삼 차추전차를 하나씩 소환합니다. 이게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 이, 사, 육, 구, 십이. 어, 어, 좀 애매한데요. 네. 그러니까, 야, 그, 뭐지, 야벤저스가 좋은 이유는요. 이게, 그러니까 흑마의 야벤저스 같은 느낌인데, 야벤저스보다 좀 떨어지는 게, 야벤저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야수라는 메리트가 있고요. 첫 번째 야수라는 메리트가 있고, 두 번째 나오자마자 돌진기가 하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오뎀은 확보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즉발 오딜이 가능하고, 세 번째 이제 도발 카드랑, 그러니까 세 장이 나오는데 한 장이 돌진 메리트가 있고, 한 장이 도발이라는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하수인들한테 플러스 공격력 플러스 일신 주는, 그러니까 도발 돌진 버프, 어, 세 개 다 동시에 가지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거고, 이거는 그냥 하수인이 일, 이, 삼, 삼 하수인이 하나씩 그냥 깔리는 거니까 필드 유지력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 카드가 뭐 엄청 사기다라는 느낌은 별로 안 드네요. 예, 그냥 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업별 과제까지 끝냈습니다. 이번에는 그 직업 카드는 좀 약간 별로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중립 카드가 상당히 좋은 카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중립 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더. 어, 삼 위 도발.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진짜. 스탯도 그렇고 도발이 필요한 직업들이 좀 있을 텐데 그런 직업들이 좀 메리트를 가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자, 반즈. 어, 저는 이 카드가 상당히, 네, 전설 카드죠. 이 카드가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얼방, 그리고 느조스 덱에 상당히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는 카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느조스 덱과 얼방. 근데 보통 느조스 덱 같은 경우에는 필드 제압기가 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필드 제압기. 그러니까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느조스를 하더라도 복규도 필요하고 울다만도 필요한데, 그러면은 반즈가 법규나 울다만을 소환을 하면은 좀 손해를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느조스 덱은 좀 운영하기가 좀 어렵고 정말 얼방에 최적화되어 있는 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아, 카라잔 누르라고요? 아, 예. 해자잠복군. 오, 이 카드야말로 정말 느조스에 필요한 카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하수인 하나를 처치합니다. 어, 죽음의 메아리 그 하수인을 다시 소환합니다. 앞에서 시, 그 실바나스라든지 케른 같은 거, 어, 그런 카드들이 나왔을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앞선 반즈도 그렇고 해자 잠복군도 그렇고 이 두 장이 이번 주에서 좀 만져볼 만한 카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비정거인, 어, 비정거인도 파파법사의 혹은 뭐 그 주문도적 비정거인 요까지 총 세 장이 이번 주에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